베트남 하노이 로컬 동네, 동네 한 바퀴. 우리 아파트 사는 동네 뒤에 그 골목인데 완전 그 노크, 로컬 동네 같네 여기가. 야, 오늘 일요일 머리 자르고 어, 동네 한 바퀴. 치과, 치과도 일요일 날도 하네. 머리 자르는데 삼천 원. 아, 오늘 진짜 머리 마음에 들게 잘 잘랐어. 예. 닭, 닭 파는데 닭 구워서. 어. 왜 애기랑 싸워? 음. 참 베트남답다. 음. 빨래방, 가스통 배달하는데. 미용실 파리 날려. 음. 머리 자르는데 삼천 원. 까똑 남 남자 머리. 응. 정육점. 음. 고기 사가네. 아, 여기가 조그만한 그 동네 시장. 음. 바나나도 팔고 야채도 팔고. 음.
음, 이렇게 옆에 로컬 동네를 한 바퀴 돌았고, 여기는 우리 아파트, 한인들 많이 사는 아파트 있고, 카페도 이렇게 앉아서 먹고, 문자, 어, 쌀집, 쌀국수 가게, 퍼버. 음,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좋은 하루. 베트남 말로 좋은 주말 보내세요. Cuối tuần vui vẻ.